안녕하세요. 언덕밑 하얀집입니다. 오늘은 안감 있는 아우터에 지퍼 달면서 지퍼 상단까지 깔끔하게 정리하는 과정 부분 봉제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구 점퍼 재단 모습이지만 바람막이나 안감 있는 아우터 어디에나 활용 가능한 지퍼 과정이니 참고하시고요. 먼저 겉감의 경우 앞판에 웰트 주머니 만들어주고 겉감 어깨선 연결 후 소매 연결, 그리고 옆선부터 소매 연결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안감은 앞판에 앞 안단과 앞 안감 연결, 뒷판에 뒤 안단과 뒤 안감부터 연결하신 다음에 겉감과 마찬가지로 앞뒤판 어깨선 연결 후 소매 암홀라인 이어주시고 옆선부터 소매까지 한쪽 창구멍 남기고 연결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허리 시보리는 양끝에 덧단 연결 후 시접 가름솔 해주시고 겉감과 안감의 허리 덧단 부분만 각각 표시 색상 참조해서 위치 맞게 연결해 주시고요. 겉감과 안감의 이 밑단 부분을 허리 시보리 앞 덧단 부분끼리만 먼저 연결을 해준 상태예요. 여기 다시 보여드리면 허리 시보리와 덧단을 먼저 연결을 했죠. 연결해서 가름솔을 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가름솔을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덧단과 가름솔 한 여기 시접 끝부분, 저는 여기 시접 끝부분까지 지금 연결을 해줬어요. 당기지 않고 지금 겉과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포갠 상태에서 박음질 해주고 안감도 마찬가지로 딱 여기 시접 끝부분까지 여기까지 박음질 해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허리 시보리의 이제 끝, 양쪽 끝 박음질 된 선의 중심 표시, 그리고 요 끝에서 옆선 중심 표시, 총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사 등분 해서 표시해 놓고 겉감도 마찬가지 뒷중심 먼저 표시해 놓고 박음질 됐던 선에서 이제 뒷중심에 이 옆중심 다시 표시. 그래서 여기도 중간에 하나 표시돼 있고 안감도 마찬가지로 뒷중심과 옆중심들 표시해 놓고 그리고 허리 시보리의 덧단 부분도 지금 여기 중심, 요 선의 중심 부분 여기 살짝 표시해 놨어요. 양쪽 모두 지금 이렇게 표시한 상태에서 이제 지퍼 과정 시작할게요. 지퍼 작업을 하기 위해서 원단을 살짝 돌려놓은 상태의 겉감과 안감 모습이고요. 지퍼를 달아주실 때에는 입어서 왼쪽 부분부터 지퍼를 달아줄 거예요. 지퍼가 보통 이런 식으로 달리게 되면, 자, 지퍼를 열었을 때 지퍼 슬라이더가 입어서 왼쪽 부분에 이렇게 달리게 돼요. 그래서 반대쪽 작업을 하실 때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지퍼를 빼고, 지퍼 한쪽 부분을 빼고 작업하실 때 슬라이더가 없는 부분이 좀 더 작업하기 수월하기 때문에 자, 처음에 달아줄 때는 입어서 왼쪽 부분 슬라이더와 슬라이더가 있는 지퍼 쪽과 함께 해서 지금 지퍼 작업을 먼저 해줄 거고, 자, 얘가 지퍼를 달아주실 때 보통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접어지잖아요. 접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데, 자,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우리가 처음에 여기 지금 박음질 했던 부분 안쪽 모습을 보시면, 허리단 안쪽 모습 보시면 지금 이쪽 부분 시접들이 많이 겹쳐져요. 하나, 둘, 셋, 여섯 겹 이렇게 해서 같이 겹쳐져서 올라가요. 자, 이렇게 해서 시접이 많이, 요 부분이 두꺼워지죠. 요 부분이 이렇게 시접이 많아서 두꺼워지면 나중에 상침하기도 아무래도 불편하기도 하고 안 이쁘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은 먼저 살짝 잘라내고 시작할게요. 어, 다른 데 안 하고 여기 지금 심지 작업했던 부분 원단만이라도 조금 짧게 잘라줄게요. 적당히 한 요 정도만 양쪽 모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내주세요. 지퍼 위쪽 끝선을 미리 앞판에 표시해 두시면 좀 더 수월하긴 한데, 그래서 앞판에 겉감 쪽에 일 센티미터 시접선, 이제 넥단이 달릴 거잖아요. 일 센티미터 시접선에서 일 센티미터를 조금 여유분을 주세요. 여기 일 센티미터 여유분 있는 쪽은 나중에 지퍼가 꺾어지는 부분, 이제 위치를 여기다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총 이 센티미터 뗀 부분 위치 표시해 주시고, 겉감에 표시해 주시고, 그리고 안감 같은 경우에는 이 넥단의 안쪽에, 안감의 안쪽 부분에 이렇게 같이 표시해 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이게 이렇게 해서 지금 겹쳐지니까 겉감은, 겉감은 겉, 겉장에, 겉장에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넥단 위쪽, 그리고 안감은 넥단 위쪽에 안쪽에, 안감 쪽에, 안장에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지퍼 같은 경우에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 중심선 있죠. 여기 중심선에서, 그러니까 허리단의 허리 덧단에 요 중심 표시해 놓은 데서 요렇게 꺾어져서 올라갈 거예요. 요렇게 꺾어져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여기 중심 표시한 데서 자, 대충 일단 위치를 잡아보세요. 지퍼 어느 정도 들어갈 건지 위치 잡아주시고 그 위치 대충 여유 있게 해서 이제 양면 수용성 테이프 붙여놨어요. 여기 붙여놓고 반대쪽도 붙여놨어요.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흰색이라 잘 안 보이는데 이쪽도 마찬가지로 양쪽 모두 붙여놨어요. 대략 길이 맞춰서. 이거 딱 안 맞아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 대충 여기까지 지금 박음질이 아까 이 센티미터 아래쪽 부분까지 지금 이제 지퍼를 달아줄 건데 그 살짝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위에 올라오게 지금 붙어진 것 같아요. 테이프가. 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금 일단 밑작업을 해놔 주시고, 자, 이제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지퍼 수용성 테이프 이제 붙여놓은 지퍼를 갖다가 지퍼가 지금 겉으로 지금 봤을 때 요런 식으로 지금 보여지게 달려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에 지퍼도 마찬가지로 겉과 원단의 겉이 마주보게 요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자, 수용성 테이프 먼저 떼주시고 한쪽, 자, 이렇게 떼놨어요. 아, 제가 깜빡하고 말씀 안 드렸는데 수용성 테이프는 원래는 한 사 밀리미터짜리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팔 밀리미터나 일 센티미터짜리 갖다가 반 갈라서, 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어요. 몇 번. 반 칼집 줘서 이렇게 얇게 사용해 주시면 여기 박음선이 끈끈이가 안 붙어서 나중에 좀 더 수월하니까 조금 얇게 끝쪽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끝쪽에 붙여놔 주시고, 자, 그래서 이 중심 부분부터 맞춰주세요. 덧단에, 허리 덧단의 중심에 요 끝선을 잘 맞추고, 그러니까 요 끝선 맞추고, 그리고 요 끝선에 맞게 이렇게 먼저 붙여주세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당기실 필요 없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울지 않게. 지금 지퍼 자체가 살짝 커서, 자, 이렇게 한쪽 붙여놨어요. 이렇게 한쪽 붙여놓고 입어서 왼쪽 부분 앞에 지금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반대쪽 수용성 테이프를 또 떼서 뗀 상태로 해서 자, 이제 안감을 그대로 위에 덮어주세요. 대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일단 박음질 됐던 선과 선이 위치가 맞게끔 맞춰주시면 더 좋겠죠? 이 상태로 딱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이번에는 중간부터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자, 중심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위쪽을 먼저 잡아주세요. 여기 중요한 부분 먼저 잡아놨고, 그 다음 위쪽 예, 내 위치 맞춰서 여기부터 먼저 잡아놔주세요. 자, 잡아놨죠? 그리고 자꾸 떨어지니까 이쪽 부분은 위에는 좀 덜 붙여놔갖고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위쪽은 시치핀으로 살짝 여기 고정만 해놔주세요. 서로 안 떨어지게 이렇게 고정해놓고 이제 밑에 그대로 이렇게 놓고 이제 끝선 맞춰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위에서 이 센티미터 위에서 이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부터 이 밑에까지 쭉 이제 지퍼 노루발 이용해서 박음질 한번 해줄게요. 이제 위치 맞춰서 지퍼 노루발로 장착했고, 지퍼 노루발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생긴 애도 있어요. 요렇게 생긴 애도 있고 뭐 몇 가지 더 디자인이 있을 텐데, 얘는 좀 옆폭이 박음질하고 난 다음에 좀 넓게 작업이 돼서 나중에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얘 좀 좁게 되는 얘 사용 많이 해요. 그리고 땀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처음에 박음질 할 때 바늘 땀수는 한 삼 정도로 이제 두고 작업을 할 거고요. 왜냐하면 이제 겉쪽에 뒤집어 봤을 때 양쪽 균형 안 맞으면 뜯게 되는 경우 생기잖아요. 그러면 조금 땀폭이 넓은 게 조금 뜯기가 수월해서 삼 정도로 두고 작업을 하고, 어차피 상침 들어가니까 삼 정도 두고 작업해도 좋더라고요. 자, 이제 시작할게요. 그냥 그대로 쭉 박음질 해주시면 돼요. 여기 한 번씩 노루발 들어주세요. 이 부분. 여기 허리단, 허리 덧단 있던 부분 있죠? 밀리지 않게 살짝씩 들어서 작업해 주시면 좋아요.
입어서 왼쪽 부분 지퍼 달아놨고요. 자, 이제 얘를 겉감 쪽으로 뒤집어 주세요. 잘 됐는지도 확인하고 이제 반대쪽에 이제 위치 잡아줘야 돼서 지금 처음에는 지금 이렇게 해서 지퍼 달아주실 때 그다지 까다로운 과정 자체가 별로 없어요. 얘는 처음에 그냥 기준이 되는 거를 지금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다음 거가 더 중요해요. 이 다음 과정이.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지퍼를 닫아놓은 상태로 해서 좀 달았어요. 자, 달았고 이제 이 다음 과정 같은 경우에 아, 하고 난 다음에 여기선, 여기선 잘 위치 맞는지, 그리고 기왕이면 안쪽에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또 맞춰주시면 좀 더 좋아요. 완성도가 좀 더 있겠죠? 그리고 양쪽에서 이렇게 위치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자, 이 다음 과정, 이렇게 지퍼가 닫혀져 있는 상태에서 한쪽 달아놓은 상태에서 여기 지금 덧단 쪽 부분, 이 덧단 쪽 부분 위치 표시해 주세요. 이 반대쪽 지퍼에 얘 표시, 그리고 안감 쪽에도 표시 해놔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표시해야 될 거는 위쪽 같은 경우에는 자, 별 중간에 이제 무늬가 있으면 중간에 무늬들 표시해 주셔야 돼요. 얘처럼, 얘처럼 뭐 중간에 여기 뭐 주머니가 있다. 양쪽에 주머니가 있으면 주머니 위치 여기 맞게 표시, 양쪽 표시해 주시고, 자, 위쪽 같은 경우에 표시해 주셔야 될 게 이 끝선, 이 끝선이 어느 정도 위치 왔는지 시접 끝선 표시, 그리고 이 센티미터 선 위치, 이렇게 끝선과 이 센티미터 선 위치 이렇게 표시해 주세요. 반대쪽 마찬가지. 최대한 이렇게 귀찮아도 잡아주셔야, 이렇게 잡아줘도 박음질 하다 보면 조금 틀어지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잡아놓고, 자, 말씀드린 대로 한쪽 지퍼 빼주세요. 빼주시고, 자, 다시 원단을 안감 쪽으로 해서 반대쪽 위치를 보세요.
자, 반대쪽에서는 이렇게 달리게 되겠죠? 그래서 안감 쪽이 지금 위로 올라왔어요. 안감 안쪽이 위로 보여져요. 자, 이렇게 해서 있으면, 자, 지퍼가 마찬가지로 지금 이 지퍼 알 있는 부분이, 지퍼 코일 알 부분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끝선이 그냥 요 끝선에 맞게, 자, 이렇게 들어가고, 아, 이게 여기구나. 위아래 표시, 위아, 위아래 잘 확인해 주세요. 아래쪽에 요 긴 거 있죠? 확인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겉감 쪽에 먼저 그대로 수영성 양면 테이프 한쪽 겉감 쪽 거 떼내 갖고 먼저 붙여줄게요. 이렇게 펼쳐놓고 마찬가지로, 자, 여기 중심, 여기 끝선에 여기 중심에 얘 맞춰주고 끝선 맞춰놓고, 그리고 여기 뒤에 표시해 놓은 거 있죠? 요 선에 얘를 최대한 맞춰주세요. 맞춰서 붙여놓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잠깐 붙여놓고 잠깐 시트핀으로 놔둘게요. 자, 이렇게 놔두고 이 상태에서 이 위쪽 아까처럼 위쪽부터 잡아주세요. 위쪽부터, 자, 안쪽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끝선과 끝선과 여기 이 센티미터 시점 내려온 선 표시해놨죠? 그 선에 맞게, 자, 여기 끝선 이렇게 맞춰서 여기도 이렇게 맞는지 확인. 이렇게 보시면 편해요. 이렇게 보시면 편해요. 지금 맞춰졌어요. 여기 이렇게 맞춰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중심선, 중심에 이 부분들은 그냥 그대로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자, 이제 반대쪽 수영성 테이프 빼내고 자, 빼낸 상태에서 이제 안감을 위로 덮어줘야 되겠죠? 안감도 끝선부터 맞춰주고 이렇게 맞춰놓은 상태에서, 자, 한쪽은 선 맞춰놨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 선에 맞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부터 일단 혹시 떨어질지 모르니까 일단 이게 기능성 원단이라 한 번씩 좀 떨어지더라고요. 얘는 좀 미끄러워서 일단 끝선 이렇게 맞춰놓고, 그리고 위에 선 얘도 마찬가지로 얘 선에 맞게 고정 해주고, 끝쪽에는 지금 수영성 테이프가 없기 때문에 얘도 고정만 해줄게요. 이렇게 시침핀으로 살짝 같이. 자, 이 상태에서 얘도 끝선 이제 이렇게 잡아주고, 끝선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다시 또 박음질을 하러 갈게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 센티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시작. 바늘땀수 삼으로 두고 쭉 박음질 할게요. 자, 여기 박음질 하실 때 시접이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조금 걸릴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그래서 잘 노루발에 들어가게끔 확인해 주시고, 중간중간 노루발 들어서 밀리지 않게 최대한 잡아주세요. 끝선까지. 반대쪽까지 지퍼 작업하고 난 후에 이제 겉감 쪽으로 뒤집어서 지퍼가 잘 달렸는지 확인해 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중요한 게 이제 양쪽에 선이 나눠지는 부분들이 균형이 맞는지가 중요해요. 보시면 자, 양쪽에 이렇게 균형이 맞는지, 양쪽 균형이 이렇게 맞아져야 돼요. 이렇게. 만약에 이게 지금 저는 좀 잘 되긴 했는데, 잘 맞기는 했는데, 이게 균형이 한쪽이 조금 너무 올라갔거나 한쪽이 내려갔거나 뭐 이런 식으로 균형이 양쪽 선이 안 맞다면 다시 그 부분, 이제 뜯어야 될 부분 정하세요. 이쪽이든 이쪽이든 한쪽을 정해서 다시 반대쪽으로 안감 쪽으로 돌려놓고 돌려놓고 여기 위치 잡았던 부분 있죠? 그러니까 틀어진 부분을 위치를 확인을 해서 이 부분이 지금 틀어졌다 했을 때는 다 뜯지 마시고, 이제 지퍼를 다 뜯지 마시고 요 틀어진 부분 위치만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조금 뜯어놓고 요 부분만 살짝 뜯어주세요. 뜯어주시고 다시 한번 처음에 표기했던 요 선이 잘 맞아 떨어졌는지 요 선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서, 그리고 다시 위치 잡아주고 다시 한번 제대로 잡아주고 다시 한번 작업, 지퍼 작업 다시 한번 해주시면 위치를 틀어준 위치 다시 잡아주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지퍼 위쪽을 정리를 해주는데 이 위쪽 보시면 지금 이렇게 지금 길게 나와만 있는 상태잖아요. 지금 여기를 이제 정리해 주실 때는 처음에 여기 이제 지퍼 여기 시접선에서 요 아래에 있는 일 센티미터 요 사이에 지퍼를 정리해서 넣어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퍼가 지금 지퍼알이 지금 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퍼알을 먼저 빼줄 거예요. 그래야 좀 깔끔해요. 그래서 지퍼알을 어느 정도 위치까지 빼줄 건지를 대충 정해주세요. 어, 한, 지금 일단 여기 지금 표시된 여기까지 빼줄까 봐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위로 한 요 정도 빼줄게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같은 위치 선에, 자, 여, 여기서 이만큼 빼줬으면 얘도 여기서 이 정도 빼줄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정밀 니퍼가 작업하실 때 좀 편해요. 그래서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 좋으시고, 이렇게 짜게요. 이거는 플라스틱 이 지퍼는 이렇게 짜게지거든요. 그리고 쇠 지퍼 같은 경우에는 정밀 니퍼로 한쪽씩 이렇게 뜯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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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뜯어지니까 그런 식으로 뜯어서 작업해 주시면 되고, 코일은 중간을 잘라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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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식으로 작업이 돼요. 지금 플라스틱 틀까봐 안쪽에 이렇게 잡아서 빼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쪽부터 대충 짜게 놓고 지금 이렇게 짜게 놓은 상태에서 이제 앞쪽을 살짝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져요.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빼고, 그리고 반대쪽도 있어요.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돼요. 양쪽 모두 위치에 맞게, 위치 아까 정해놓은 데에 맞게 코일 지퍼를 빼주세요.
넥단에서 시접 이 센티미터 내려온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 지퍼를 여유있게 조금 위쪽으로 빼준 상태예요. 빼준 상태고, 자, 이제 지퍼 이제 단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접어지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앞쪽에서 이렇게 뒤쪽으로 접어지게 일단 위치를 잡아줄 거고, 이 위쪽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이 지퍼알 바로 위쪽에 이렇게 상지를 작업을 해줘야 이 지퍼 슬라이더가 안 빠질 거잖아요. 그래서 이 상지가 들어갈 부분 위치를 살짝 남겨두고, 이렇게 남겨둔 상태에서 얘가 접어질 위치를, 접어질 사이즈를 살짝 이렇게 잡아주세요. 잡아주고 시침핀으로 얘만, 지퍼 코일만, 코일, 지퍼 옆쪽만요. 코일 아니고 이 지퍼 여기 원단만, 여기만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아놔 주시고, 그럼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균형 있게 잡아서 이제 지퍼 상지 들어갈 부분 살짝 빼놓고, 위치가 접어질 위치가 양쪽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아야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위치를 접어지는 위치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 얘도 이 부분만 살짝 시침핀으로 대략 위치만 이렇게 잡아 놓을게요. 이렇게 잡아 놓은 상태로 두고, 자, 다시 열어서 안감 쪽으로 돌려주세요. 이쪽부터 할게요. 하얀 쪽 있는 애. 아니, 처음에 시작한 애부터 할까요? 어차피 상관은 없는데 이제는 순서 상관없어요. 어느 쪽 하든. 자, 이렇게 해서 얘 같은 경우에도 자, 이렇게 접어놓은 대충 선 있죠? 요 기준으로 해서 요 부분 그냥 끝에서 이제 넥단 끝, 여기 끝, 그냥 미박음 됐던 요 이 센티미터 부분 있죠? 여기를 마저 그냥 박음질 해주는 거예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아래쪽에도 지퍼가 지금 달려있는 상태에서 지금 연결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지퍼 노루발 그대로 껴준 상태고요. 이 지퍼 처음에 달았던 요 선에 맞춰서 이 위쪽 어느 정도 위치 잡아놓고 같이 연결이 쭉 되는 거예요. 미박음 됐던 부분만 그대로 이렇게 연결. 그리고 반대쪽 마찬가지.
반대쪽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여기 박음질하고 이제 겉감 쪽으로 다시 한번 또 돌려서 지퍼를 양쪽 맞물리게 하고 난 다음에 이 위쪽 끝까지 올리시면 안 돼요. 끝까지 올리시면 아직 지금 상지 안 달려 있어서 푹 빠져요. 슬라이더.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살짝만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로 확인해 보세요. 양쪽 디자인 대충 맞은지 확인해 보시고, 자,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위치가 어느 정도 맞는지 확인했을 때 이제 어느 정도 맞다 싶으면 이제 여기서 이제 안쪽에 있는 안감 쪽에 지금 이렇게 쓸데없이 이제 필요가 없어진 지퍼 위쪽 부분, 길게 잘 나와 있는 지퍼 부분 이렇게 잘라내 주세요. 양쪽 모두. 이 부분도 만약에 양쪽 균형이 좀 안 맞다, 마음에 안 든다 싶으시면 금방 박음질했던 부분만 살짝 다시 뜯어내고 위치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퍼 상지에 양쪽 균형 있게 작업해 주시면 안감 있는 야구 점퍼의 지퍼 다는 과정은 어느 정도 지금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이제 야구 점퍼 밑단과 넥단 연결하고 전체 상침하는 과정은 다음 시간에 추가로 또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